저 여기서 뭘 더해야 되지?
자, 육십 페이지에 십삼 번에 일단 사 번, 오 번 두 개부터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삼 번에 사 번부터 보면은 우선은 요게 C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돼 있는데 C는 차수가 좀 높잖아요. 그래서 한번 풀었다가 주인공을 바꿔봅시다. A나 B로 바, A로 바꿔봅시다. 일단 전개를 한번 시켜요. 그럼 에이씨 세제곱 플러스 비씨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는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그리고 플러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죠. 자, 이거를 A를 주인공으로 바꿔볼게. 그러면은 A제곱 들어있는 애가 지금 요거하고 요거네요. 그죠?
Yeah.
그래서 얘네를 맨 앞으로 빼. 맨 앞으로 빼면은 A제곱으로 묶어서 쓰면 어, B제곱을 앞에 쓰고 빼기 C제곱 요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에 대한 일 차, 일 차라고 볼 수 있는 게 요거하고 요거죠.
Yeah.
그쵸? 여기서도 이제 주인공을 A로 쓸 거니까 A를 여기 뒤로 뺄게요. A를 이렇게 뒤로 빼면은 요 안에 남아있는 애들이 <clears throat> 여기서는 C 세제곱, 아, 플러스로 쓸게요. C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A 빠졌으니까 비씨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A에 대한 일 차 항. 그리고 아직 안 나온 거 요거하고 요거가 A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상수항 같은 거지. 그래서 얘네를 맨 뒤로 빼요. 비씨 세제곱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자, 일단 이게 A를 주인공으로 내림차순 정리한 거고, 현승아, 여기서 앞에 있는 얘는 뭐 해줄 수 있고?
그거 합차.
합차를 할 수 있지. 그러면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 하고 A제곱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요 모양이 힌트가 되는 거예요. 요 놈들과 똑같은 모양이 나오도록 뒤에 덩어리들을 정리해 나가는 거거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뭘로 묶을 수 있어요? C제곱으로 묶을 수 있는데 그냥 C제곱으로 묶으면 부호가 이건 안 맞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어요. 자, 이렇게 묶으면 그러면 서진아, 이게 뭐라고 쓰면 적당할까?
C
C.
마이너스 아 플러스 B
근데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었는데? 어. 그럼 C는 그냥 C라고 쓰고?
C A.
아니, A는 뒤에 빼, 빼 있는 거고요.
네?
A는 뒤에 빠져 있잖아.
개꿀잼 못하네.
아 마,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플러스 B지?
플러스 B. 네.
그러니까 요렇게 쓰는 게 이쁘겠지? 이렇게, 그치?
네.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녀석들 요거 성규야, 이거는 뭘로 묶을 수 있어?
비씨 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거 그냥 비씨 제곱으로 묶으면은 얘랑 똑같은 게 안 나오고 부호가 거꾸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비씨 제곱으로 묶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자, 요 놈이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고 요게 플러스가 되니까 요 놈 거를 먼저 쓰세요. B가 먼저 나오고 이렇게 되겠지, 그치? 저 그렇게 해서 크게 봤을 때 세 덩어리인데 세 덩어리에 공통인수 누가 있어? B-C가 있잖아. 그럼 요 B-C를 일단 묶어줍시다. 묶어주면은 B-C 나오고요. 남는 게 B 플러스 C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마이너스 비씨제곱 요렇게 됐어. 그럼 아마 느낌상 이제 요 중괄호 안에 있는 부분을 우리가 X자 인수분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B 플러스 C라고 하는 거는 B 플러스 C라는 괄호하고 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X자로 곱해서 더했을 때 요게 만들어져야 돼. 요게 마이너스 C제곱이 만들어져야 돼. 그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음, C제곱 B를, B를 어떻게 주면 마이너스 C제곱을 만들 수 있을까? C 주고 여기다 C 주고 여기다 비씨 주고 그리고 C제곱이 마이너스 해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가면 어때요? 보이니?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를 가지고 하는 거를 이제 문자를 가지고 하는데 약간 복잡한 상황이긴 해. 그러면은 요렇게 곱해주면은 이 X자가 곱해져서 얘랑 얘가 곱해져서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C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해지면은 요게 플러스 비씨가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합치면은 얘만 남죠. 그지? 그래서 요런 조합을 찾는 겁니다. X자 조합을 찾고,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얘네 둘은 둘 다 누구의 계수들이야? A의 계수들이니까 요렇게 A까지 붙여버리면 그럼 이제 인수분해된 모양이 보이죠? 그래서 요렇게 한 줄 쓰시고 요렇게 한 줄 쓰시고 요렇게 되면 완성. 그래서 맨 앞에 B-C 냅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그냥 전개시켜서 쓸게요. 요렇게 전개시켜서 쓰면은 어, 에이비 플러스 씨에이 플러스 그 다음에 비씨 요렇게 괄호 하나 나오고, 자, 맨 끝에 거는 A 마이너스 C 요렇게 하나 나오겠네. 그죠? 여기까지 가져야 답이다. 요거는 뭐 사실 중학생들한테 인수분해 하라고 하기에는 거의 최고 난이도의 인수분해입니다. 그래서 이걸 자기 힘으로 했으면 좋은 거고, 안 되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오 번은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하나? 오 번.
오 번이 오히려 쉬울 수 있다. 자, 오 번에서는 어, 어디에 주목을 해야 되냐면 이 맨 앞에 a 플러스 b 전체의 네 제곱이 있죠. 그리고 중간에 보면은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이 있죠. 그죠? 그러면 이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을 뭐 해볼까? 뭐가 떠올라?
제곱.
응? 아, 느낌 딱 와야지. 요게 요거랑 얘 제곱하면 얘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거를 치환해 버릴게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음. 그러면 전체적인 식이 a제곱 마이너스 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a, 그리고 이 끝부분 있잖아. 이 끝부분을 어떻게 처리할까가 약간 고민될 수 있는데 요게 보면 옆에 힌트가 좀 나와 있죠. 성규 듣고 있니?
그렇죠.
그쵸. 자, 그럼 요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성규야, 요 안에 있는 부분이 무슨 공식이 가능해?
사,
합차가 가능하지. 합차가 가능하니까 얘를 우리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로 바꿀 수 있잖아. 근데 거기 전체 제곱이 있잖아요. 그러면 제곱을 여기다 붙이고 여기다 붙일 수 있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 뒷부분을 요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지? 이 뒷부분을 x 플러스 y의 제곱 그리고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자, 그럼 이제 이 식을 전체를 보는 눈이 필요하다. 우리는 이 식 전체를 이제 인수분해를 할 건데, 보세요. 맨 끝에 요거하고 요거가 지금 곱해져 있죠. 그리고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이 빨간 박스와 초록 박스를 더하면, 빨간 박스 전개시키고 초록 박스 전개시켜서 더하면 뭐만 남아요?
X 네제곱.
음?
네, 어, 아, 아닌데.
요거 빨간 거 전개하고 초록색 전개해서 더하면 어떻게 돼? 아, 이 정도 대답해야지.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와이 이와이제곱.
어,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와이제곱이 남아요. 그렇지 않아? 얘도 완전제곱, 얘도 완전제곱이니까 더하면 가운데 그 플러스 이엑스와이랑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사라질 거고 x제곱 두 개, y제곱 두 개 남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마이너스 부호가 만들어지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럼 이 뒷부분을 요렇게 요렇게 보면 되겠네. 그지? 그럼 얘네 둘의 합이 요 부분이 되겠네. 요 부분이. 그치? 네. 그래서 맨 앞에 이제 A, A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A 마이너스 X 플러스 Y의 제곱이고요. 그리고 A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일단 요렇게 됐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런데 A가 뭐였나? A가 A 플러스 B의 제곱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 A 자리에다가 이제 A 플러스 B의 제곱을 넣어줬더니, 어? 그럼 이거는 제곱 빼기 제곱이네?
그죠? 제곱 빼기 제곱. 뒤에도 어때요? 뒤에도 제곱 빼기 제곱이네. 그치? 그러면 각각의 중괄호를, 성규야, 각각의 중괄호를 무슨 법칙을 할 수 있다? 무슨 공식을 할 수 있다? 아, 너 지금 이렇게 복잡한 인수분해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 이걸 무슨 공식인지 대답을 못하면 제곱 빼기 제곱!
네.
무슨 공식을 쓸 수 있다?
어허.
어허, 너 안 되겠다 이거.
알았는데. 예.
무슨 공식 쓸 수 있다? 아, 아, A제곱 빼기 B제곱 인수분해하면 뭐야?
A제곱 빼기 B제곱이요.
어. 아니, A제곱 빼기 B제곱을 인수분해 못한다고?
알았는데. 이거예요.
알았는데가 아니라. 그래, A제곱 빼기 B제곱이 뭐야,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이걸 우리 무슨 공식이라고 불러요?
합차.
합차 공식이라고 불러요. 합차 공식. 인수분해 제일 기본적인 공식인데.
왜?
보시면
그러면 성규야, 지금 얘한테, 요 첫 번째 중괄호한테 합차 공식을 시키면은 괄호가 두 개가 되겠죠?
예.
지금 얘랑 얘를 가지고 합차를 하는 거잖아.
네.
자, 그럼 첫 번째 괄호 뭐라고 쓸까?
A 더하기 B 플러스 X 플러스 Y.
그치? 그리고 두 번째 괄호는 A 더하기 B에서 초록색을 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뒤에 똑같아.
네.
또, 또 요 놈하고 요 놈을 가지고 합차 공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에다가 플러스 X 마이너스 Y 하나 나오고 A 플러스 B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Y 하나 나오고 이렇게 되겠지, 그치? 어, 그러면 이 차식, 일 차식으로 다 쪼개졌기 때문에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이거 사 번, 오 번이 제일 복잡하지 않았나? 인수분해 문제들 중에. 자, 또 나머지 문제 중에서 질문하고 싶은 문제가 있으면 질문을 좀 받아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육십 페이지에 <clears throat>
그 위에 문제는
십삼 번에 삼 번이요.
삼 번, 십삼 번에 삼 번.
십삼 번에 일 번
아, 십삼 번에 일 번은
몰라서 못해요.
십삼 번에 이 번도.
이? 그럼 이 번, 근데 일 번은, 이 번은 했어?
이 번에 이 번은 풀었어요. 네, 위에 문이랑 비슷한.
일 번이 더 쉽, 일, 일 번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나요?
어허, 그게 뭐죠?
그게 뭐냐고요? <clears throat> 진아, 일 번에 문자가 두 종류잖아.
예, 예,
X를 기준으로, X를 주인공으로 정리하면 맨 앞에 누구 써야 돼?
네. X제곱,
X제곱, 그 다음 뭐 써야 돼?
어, 괄호,
플러스 괄호
Y 플러스 오 괄호 닫고 X
y 플러스 오 괄호 닫고 x, 그 다음에 맨 뒤에 있는 애들은 마이너스로 묶어서 쓸게요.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육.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육. 그죠? 이렇게 쓰는 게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쓴 거죠. 그렇게 쓴 다음에 이 뒷부분부터 인수분해를 해줘. 일, 이에 이, 삼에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죠? 그러면 앞에 거 그대로 쓰고 <clears throat> 뒷부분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이와이 플러스 삼이잖아. 그지? 그럼 우리는 이 전체를 인수분해하면 되는 건데 지금 맨 끝에 요 놈과 요 놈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거를 요렇게 세로로 쓴 다음에 둘 중에 누구한테 이 마이너스를 붙여야 그래야 얘가 나올까? 이거 생각하는 거잖아. 누구한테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일 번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플러스 줘야지. 그지? 그럼 얘 나오잖아. 그리고 여기 앞에는 x, x가 붙어 있는 거니까 자, 괄호 두 개 씁시다. 뭐야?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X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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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플러스. 응. 자, 이렇게 답이죠? 끝났습니다.
어드름.
이 정도는 해야지, 그지? 이 정도는 뭐 다른 문제집에도 흔히 나오는 인수분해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이 번 어떻게 써지나요, 그럼?
예? 예?
진아, 진아. 진아 맞았다며, 이 번. 어.
아,
저 일단 다전개 시켰어요.
전개시켰어. 전개시키면 뭐네요?
허허. A 제곱 B 어, A B C
어. 다 전개시키는 방법밖에 없나?
다전개 시키고 위에 치환했는데 B C 묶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어차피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쓸 거잖아. 그죠?
네.
이걸 어차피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쓸 건데, 그러면은 이거를 A하고 B 플러스 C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보고, 두 번째 괄호도 A로 묶고 B 플러스 C하고 비씨로 구분해서 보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얘랑 얘가 이렇게 곱해져 가지고 B 플러스 C A 제곱이 나오겠죠? 맞죠? 뭐 하고 있는지 알겠니?
아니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전개했다가 결국 우리가 하려는 거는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쓰려는 거잖아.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식 자체를 A를 기준으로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괄호 안에서 A와 B 플러스 C와 이렇게 두 덩어리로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니까 똑같은 식인데 그냥 여기다 괄호만 하나 넣어준 거예요. 요거를 같이 움직이게 하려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에는 지금 A가 들어가 있는 게 요놈, 요놈 둘이잖아. 그럼 요거 두 개는 우리가 A로 묶어가지고 쓸 수 있잖아. 요렇게.
그렇게 써주고 요거 A 안 들어가 있는 거는 뒤에다 이렇게. 그러니까 각각의 괄호를 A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얘 더하기 얘 그리고 얘 더하기 얘 이렇게 두 개 두 개짜리 괄호로 보고 전개를 시켜보자는 거예요. 그럼 요 빨강이 핑크에 곱해지면 이렇게 되지 않아?
음.
그 다음에 이 빨강이 이제 하늘색에 곱해지면 A, B, C가 나오겠지. 그거랑 얘랑 어떻게 되겠어?
사라져.
없어지겠지. 자, 그럼 초록에 핑크가 곱해지면 이거는 B 플러스 C라는 괄호가 두 개가 되고 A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초록에 하늘색이 곱해지면 요거는 비씨 괄호 B 플러스 C가 되겠죠. 아씨, 쩐다, 그지? 이렇게 하나하나 전개하지 않고 이렇게 해도 괜찮다. 그럼 뭐 쉽잖아. 이제 세 덩어리 됐는데 세 덩어리에 B 플러스 C가 다 들어가 있잖아. 그럼 B 플러스 C 땡겨요. B 플러스 C 땡기면 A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비씨 끝났네. 그럼 마지막에 여기서 또 아까 한 것처럼 여기 A, A에 비씨에 플러스 플러스 주면 되는 거니까 자, B 플러스 C 그리고 A 플러스 B 그리고 A 플러스 C 뭐 이렇게 써도 되고 C 플러스 A라고 써도 되고 이게 답이다. <clears throat> 이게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삼 번. 삼 번 맞은 사람?
벌써 이십 분이라고?
삼 번.
몇 시에 끝났는데?
효준이 맞았어? 어떻게 풀었어 삼 번? <clears throat> 어.
옆에서 X가 가장 낮은 차수래요. 그래가지고 X로.
그걸, 그걸 옆을 봐야 알아? X가 가장 낮은 차수라고?
Z가 제일 낮은 거 아니야?
아, Z, Z, Z.
어, 어, 그치.
아.
이거, 그, 딱 봐도 Z가 이 차, X랑 Y는 삼 차까지 가죠? 응, 그러니까 일단 문자가 여러 종류니까 주인공을 하나 정해야 되는데 주인공은 차수가 낮은 애로 잡는 게 유리하다 그랬지. 그래서 지금 X, Y, Z 중에 Z가 제일 차수가 낮으니까 Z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게 첫 번째 할 일이죠. 불러봐요, 준아.
네?
그래서 어떻게 했어?
거기서요?
음.
그다음 괄호 치고 어, x 마이너스 y 괄호 닫고 z 제곱
음. 음. 그치. 지금 우리 Z에 대해 정리한 중이니까 요거하고 요거가 Z에 대해서 제일 높은 차수. 그 다음 Z에 대한 일 차가 이제 요거하고 요거죠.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요 초록색 밑줄 그은 부분을 뭐라고 썼어?
플러스 x 제곱 마이너스 y 제곱 z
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z. 그 다음에 z가 아예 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요거 x 세제곱이랑 마이너스 y 세제곱 이렇게 일단 쓰는 게 처음 할 일이고요.
y.
자, 그러면 이제 크게 세 덩어리잖아. 세 덩어리인데 성규야, 여기 지금 x 빼기 y가 보이지?
네.
이 x 빼기 y가 두 번째 덩어리와 세 번째 덩어리에 모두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그걸로 묶을 수 있으니까.
네.
근데 지금 보면은 두 번째 덩어리 요 부분에다가 또 무슨 공식 할 수 있다?
합차 공식 하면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그치?
네.
어, 그러면 여기 있는 x 마이너스 y가 그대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 끝에 있는 이것도 우리 인수분해 공식 했잖아. 세제곱 빼기 세제곱, 그죠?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인수분해 하면은 괄호 두 개로 인수분해 할 수 있는데 앞에 괄호가 지우야 뭐였지?
네?
에, x
지금 끝났는데.
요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나 아직 물어보고
순서는
어, x 제곱
x 제곱
아직 물어보고.
플러스 xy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됐지, 그치?
y 제곱.
자, 그러면 크게 세 덩어리 완성됐고요. 세 덩어리에 효준아 공통인수 뭐 보여?
x 마이너스 y.
그쵸. 그래서 x 마이너스 y로 묶어줍니다. 그러면 z제곱 플러스 x 더하기 yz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이지. 그지? 근데 여기서 이 부분을 더 이상 인수분해 할 수가 있나요?
없어요.
없죠? 이 끝부분을 뭐 인수분해 해야지 여기서 다시 뭐 x자 인수분해 할 건데 이 부분을 건드릴 수 없죠. 그래서 이게 사실 끝난 거야. 끝난 건데 얘를 잘 보니까 이 중괄호 부분을 좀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거지. 어떻게 하면?
순서대.
z를 이렇게 다시 한번 뿌려줘 보니까 여기 z제곱 하나 보이고 x제곱 하나 보이고 y제곱 하나 보이죠?
그렇게 써야 돼요.
어, 물론 이대로 냅둬도 괜찮습니다. 뭐 큰 변화는 아니니까. 자, 근데 예쁘게 쓸 수 있게 생긴 애니까 예쁘게 써보면 x제곱, y제곱, z제곱이 하나씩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거 z제곱, z 뿌려주면 결국 요거하고 여기에서 또 xy, yz, zx가 또 하나씩 보이네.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써주면 예쁜 답이다.
아우 예뻐라.
음. 그러니까 객관식으로 나온다면 이렇게 써 있을 거거든. 객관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면 보기에. 그러면 요식이랑 같은 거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또
십일 번. 네, 일 번.
응?
십일 번에 일 번.
십일 번에 일 번.
이거 그 뭐냐?
십일, 아, 괄호 네 개짜리?
아, 근데 이거 마지막에 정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일단 십일 번에 일 번은 저번 시간에 살짝 얘기했지만 괄호가 네 개 있기 때문에 서진아 어떻게 출발하는 거였다?
이거 맞춰줘가지고.
아, 맞잖아.
그러니까 그 짝짓기 하는 거였죠?
고치니까 고치니까 맞잖아.
첫 번째랑 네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랑 세 번째를 먼저 전개하는 거였어. 그래서 그것들끼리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사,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죠.
그거는 인수분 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사. 그럼 우리의 의도대로 공통 부분이 발생을 했고요. 이 층에서도 그러지.
아, 안 그래.
어?
근데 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누가 문제인데 그럼?
전 그냥 계속 웃고 있는 것뿐이에요. 재밌어서.
음.
장태규, 장태규, 장태규.
그럼 오늘은 주동자 둘이 없으니까 엄청 조용하겠네?
태규 지금 여기서 듣고 있는데 너 지금 태규한테 이렇게 다 뒤집어 씌워도 돼?
네.
괜찮아요. 태규 없으니까.
네.
태규가 문제예요.
자, 아무튼 나는 맨날 그 끝날 때마다 선생님한테 물어봐요. 오늘 분위기가 어땠나?
쌤이 이상한 것 같은데.
그 선생님이 정확하게 딱 지목했어.
아니야.
장효준이요 라고 지목했어.
허허.
어.
오, 어이.
에이. 야, 야, 한번 한번 해.
그 어떤 쌤이요?
들어 던져.
어?
그 모자 쓴 쌤?
응? 아니, 그건 누군지 말할 수 없어. 아무튼 그 교실의 상황을 지켜본 선생님이 정확하게 장효준이요 라고 말했어요.
누가 한번 던져.
그래서 장효준 오늘부터 격리입니다.
시행령 끝나지 않았었는데.
오늘 격리. 그리고 만약에 오늘 내려가는데 오늘 또, 또 다른 주동자가 지목이 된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교체. 음.
오.
자, 그래서 공통 부분 나왔으니까 공통 부분 치환하시고 전개 한번 시켜줄게요. 전개시켜보면 이거 이십사 없어지네요. 이렇게 되지 않아?
네.
예.
근데 우리의 목표는 인수분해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상태는 인수분해 된 게 아니죠. 그럼 요거를 인수분해를 하세요. 요걸 인수분해하면은 a 괄호 a 플러스 십 아니야?
아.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걸 집어넣어야지, 원래 거를.
어, 저 그렇게 했는데 틀렸는데?
그럼 봐봐. 너 그것 때문에 틀렸네. 너 그냥 이렇게 썼지, 그러면. 그냥 이렇게 썼지.
그럼 되지, 선생님.
어, 어, 네.
그럼 왜 틀렸을까? 왜 틀, 왜 틀렸을까, 이게?
딱 봐도 틀렸지.
어, 딱 봐도 진짜 한눈에 봐도.
한눈에.
아, A를 한 번 더 곱해. A, 십에다 A를 곱해.
예.
곱해는 반말이고 현승아 다시 말해줄래?
그걸, 그걸, 그걸 곱하면 다시 이렇게 되잖아.
아, 어, 곱해? 어?
그건 전개하는 거지.
그러네요.
<laughs> 아우 귀여워.
현승아, 현승아, 만약에 현승이한테 누가, 어, 무슨 이십팔을 소인수분해 해봐 그랬어.
막을 거야 이거.
네.
이십팔을 소인수분해 해봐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썼어. 이 분해를 한 거야?
아니요.
덜 한 거지, 분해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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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앞에.
그게 인수 분해를 하라는
되네. 그 뭐냐.
신나지마, 신나지마, 신나지마.
것도 최대한 분해하라는 건데 덜 해서 그런 거예요. 덜 해서. 요 부분에서는 공통인수 x를 묶을 수 있잖아. 그래서 x 괄호 x 플러스 오 하고 뒤에 거 그대로 여기까지 써줘야 정확한 답인 거예요. 음, 이거는 분해를 하다 말아서 틀린 거예요.
너무
끝까지 분해해야 됩니다. 끝까지. 예.
선생님, 팔 번의 답이 뭡니까?
팔 번의 답은요. x분의 일 빼기 삼 괄호 x분의 일 빼기 사.
네, x제곱분의 일 괄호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괄호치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안 돼요?
뭐, 뭐 다시 얘기해봐.
x제곱분의 일
x제곱분의 일.
괄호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어. 삼 엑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어.
괄호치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어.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음.
되죠?
뭐 이것도 이제 위에 그 칠 번에 삼 번처럼 했다 이거죠?
네.
칠 번에 삼 번처럼.
그래요. 뭐 이것도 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를 x제곱분의 일로 묶고 시-, 출발하면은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
오케이.
뭐죠?
x제곱분의 일로 묶지 않고 그냥 x분의 일 자체를 하나의 미지수로 생각을 하면, 그러면 요 식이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 플러스 십이잖아. 그래서 요렇게 생각하면 삼, 사의 마마니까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 a가 지금 x분의 일이니까 처음에 불러준 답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 효준이는, 효준이는 애초부터 얘네 셋을 x제곱분의 일로 묶고 출발한 거지.
이거 뭐야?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써질 거고. 근데 사실 요식과 요식은 뜯어보면 같은 식입니다. 그죠? 같은 식이니까 둘 다 뭐 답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죠?
저희 십 번에 이 번에 그럼 x 괄호 x 플러스 삼 가로 x
와, 이거 세모를 치면 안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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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일이요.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아, 뺐어야 되는데.
자, 또, 네.
구 번에 사 번에 괄호치고 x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이 괄호
예. 음.
다 했다.
삼십 미터
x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나 나랑 똑같은 거 맞추는.
예.
왜?
나 아니 나 걸었어.
칠 번에 일 번.
아니
답이요?
디엠씨 얼마야 그럼?
아니, 이거, 이걸 틀렸단 말이야?
이준서 칠 초 대 나온 적 있다고 주작이야.
Y를 안 붙였어. 칠 번에 일 번 답은요. 삼 엑스 빼기 팔 와이,
건조도 칠 초.
어,
구 엑스 빼기 y.
초 안 나왔어. 나 똑같아.
육 번에 사
다 합쳐서 나 초 대 안 나왔다.
예.
번에 x 마이너스 xy 플러스 xy 아니
시지도 않았어.
육 번에
진짜 건조도 칠 초야.
사 안 나왔어 지금.
다 x제곱 빼기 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
안 나왔어. 제곱
어 모르겠어.
육 번이요? 자, 일단 여러분, 그 오늘 질문 못한 거는 다음 시간에 하고요.
선생님도요?
오늘 그 최상위 교재는 들어봐 얘들아. 최상위 교재는 한 페이지만 할게요. 한 페이지.
안 나와요.
최상위는 육십일 페이지에 한 페이지만 할게요.
제가 내려가서 티처스
한 페이지.
그거요?
찍을게요.
바로 저희 바로 뒤에?
티처스 찍어야겠다.
어, 이거 한 페이지만 하고요.
바로요?
그 다음에
효준 티처스 좀 해줘.
내가 찍을게.
라이트 있죠, 라이트.
티처스 찍을게 내가.
라이터 좀
라이트는 칠십일부터 칠십일부터 칠십육까지입니다.
칠십오.
아,
칠십육이요.
이거 얼마 안 돼요.
사, 오, 일, 삼, 오, 사, 오,
삼십 문제도 안 돼요, 이거.
아 더러워.
육, 칠.
칠십일부터 칠십육까지. 자, 요렇게가 숙제.
아 또 힘들게.
그리고 얘들아, 다음 주, 아니, 이번 주 금요일 날 주간 테스트 볼 예정임. 아, 그리고 기쁜 소식 있다.
다음 주 수요일
오늘 안 봐요?
와, 기뻐.
날
오늘 안 봐요?
어, 어, 빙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쉽니다.
자,
왜요?
총선 총선.
누구 출마해?
그럼 막 월요일이나 금요일에 또
선거날, 선거날.
우리 우리 그
시험 보는 거 아니죠?
어?
기호.